아, 일요일 날 나오셔서 고생 많습니다. 아, 지금부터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규연 홍보소통수석입니다. 앞으로 몇 주간의 국정 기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분간 국민들의 어려움을 살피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민생과 경제에 집중하겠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먼저 이번 주 화요일 국무회의에서 국가 성장 전략에 대한, 전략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됩니다. 기재부, 산업부, 과기부 등 유관 부처의 업무 보고와 함께 심층 토론이 이어집니다. 특히 이번 국무회의는 보다 많은 국민이 보실 수 있도록 생중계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주 후반 대통령 주재 수석 보좌관 회의에선 K 제조업 대전환을 두고 토의가 이어집니다. 우선 우리 제조업의 현황을 진단하고 산업정책 방향과 금융 지원 방안 등을 폭넓게 그리고 심도 있게 논의할 예정입니다. 주 후반에는 K바이오 혁신 간담회도 진행됩니다. 바이오 산업을 반도체와 같은 대한민국의 주력 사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됩니다. 산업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정책과 규제 개선에 대한 토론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을 몇 개 좀 받기로 하고요. 대통령의 일정과 관련된 내용이 오늘 많이 예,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거는 어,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면 백브리핑으로 돌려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개적으로 어, 질의응답을 한두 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말씀하시죠.
예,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일 김유성이고요. 그 K바이오 혁신 간담회 요거는 그 참석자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뭐 업계랑 뭐 대통령실이랑 정부 관계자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 좀 알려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은 대통령께서 어, 그동안 했던 재정이나 나라 살림과 관련된 어, 전문가 토론회 또 관계자 토론회 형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어, 토론회 오실 분들이 전문가 그리고 어, 관계자들이 예, 예, 토론을 할 생각입니다. 일종의 전문 간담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수석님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 저는 현안 관련한 질문 드리고자 하는데 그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이제 오늘 에스엔에스에 본인의 임기까지는 완주하겠다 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사실상 우상호 그 정무수석 발언에 대한 반박인데 여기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직권면직을 검토하는 상황에서 혹시 현 시점에서 좀 더 나아간 진전된 상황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 보도 과정이 한 어, 일간지에서 그 어, 어, 직권면직을 예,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죠. 그 관련해서 어찌 보면은 뭐 당연히 예, 뭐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직권을, 직권 면직을 검토한다는 입장이 대변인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 지금까지 에, 어, 아직 그 어떠한 방향과 관련해서 결정이 난 것은 없습니다. 어, 다만 앞으로 수사 상황 같은 것들을 보고 어, 결정할 내용이고요. 또 오늘 이진숙 위원장의 내용이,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그 코멘트할 그런 입장은 아니고 그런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뒤에 먼저 손을 드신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예, 머니투데이 김성은 기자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한 주간 민생 경제 살피겠다고 말씀하셨다고 하셨는데 오늘 뭐 어떤 자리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구체적인 사실관계 좀 설명 부탁드리겠고요. 관련해서 타운 홀 미팅도 곧 재개될 뭐 예정인지 한다면 언제쯤 뭐 될 건지 이것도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기조 방향과 관련해서는 바로 어, 한미 정상회담이 예, 끝난 직후서부터 이런 의견을 어, 얘기를 하셨습니다. 일단 몇 주 동안 어, 한일 또 한미 정상회담에 좀 몰두하셨기 때문에 일단 국내, 특히 이제 민생, 특히 경제 성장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본인이 앞으로 주력해서 챙기시겠다 이런 말씀을 바로 어, 그 어, 순방을 갔다 오신 직후부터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토요일은 또 여러분들도 안 나오는 날이었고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하나 어떤 질문을 하셨죠? 타운 홀 미팅은 예, 그렇습니다. 아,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운 홀 미팅도 지역을 가서 하시는 타운 홀 미팅도 당연히 재개될 예정입니다. 네.
네, 고생 많으십니다, 수석님. 강원도민일보 이세훈 기자입니다. 타운 홀 미팅 그 일정 관련해서 이어서 좀 질문 드리자면, 그럼 현재 검토되고 있는 지역 순서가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 없다면은 그 어제 대통령님께서 해외 일정 마무리하시자마자 강릉 방문하시면서 지역 현안 살피시고 이제 지역 소통 더욱 집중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강릉 가뭄 비롯해서 이제 한반도 평화 이슈, 폐광 지역 경제진흥 이렇게 좀 현안이 산적한 강원 일정이 먼저 좀 검토될 가능성도 있을지 여쭙습니다.
어, 그 가능성은 상당히 있다고 보는데요. 그러나 그 대통령 일정과 관련된 얘기는 여기서 공개 브리핑에서 얘기할 수 있는 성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비공개로 여러분들한테 엠바고를 걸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수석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그 다음 주 일정과 국정 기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질문을 여쭙는데요.
음.
그 대통령님과 야당 대표 간의 회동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일 대일 회담을 요구하고 있는데 좀 이를 대통령님께서 수용하실 의사가 있으실지, 또 대략적인 시기를 혹시 뭐 다음 주라든가 이렇게 좀 빨리 진행할 가능성도 있는지 여쭙습니다.
네, 그 아직은 시기와 방식에 대한 얘기를 물으셨는데요. 그 부-, 관련해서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 네. 네. 자, 됐죠? 어, 또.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뉴스원 한병찬 기자입니다. 네, 이제 대통령님 취임 백 일 얼마 안 남았는데 취임 백 일 기자회견 준비나 날짜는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그거는, 어, 어, 상세한 계획안이 지금, 어, 나왔는데요. 어, 여러분들을 저번에 한번, 어, 기자회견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생각보다는 두 번째 기자회견도 역시 역사로 가장 빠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거는, 어, 아직 그, 어, 발-, 확정 발표할 단계는 아니어서, 어, 요 공식 브리핑이 끝난 이후에 예, 백브리핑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엠바고를 걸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기하십시오.
네, 수석님, 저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
네.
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에 대한 이제 사의가 술 저기 휴가가 이제 결재가 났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어, 혹시 이게 어떤 결재를 해주신 게 그냥 절차적인 것라는 생각에서 해주신 건지 아니면 혹시 어떤 뜻이 있어서 해주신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아, 그 관련해서 제가, 어, 대통령님의, 에, 말씀을 직접 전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그 부분은 추후 확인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끝으로 이 좀 여러 이 쌍방향 브리핑이 진행되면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발표자와 질문해 주시는 기자분들 사이에 약간의, 에, 오해가 있거나 또는 대립각이 있는 것처럼 비춰지는 거, 필요 이상으로 비춰지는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지금 진행된 브리핑에서도 봤지만 굉장히 아주 그 물 흘러가듯이 서로 간에 필요한 정보를 질문해 주시고 저는 필요할 수, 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어떤 그런 형태로 이루어졌는데, 어, 대부분의 브리핑은, 어, 이런 식으로 이루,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어, 불필요하게, 에, 좀 대립이나 과장으로 비치게 만드는 것은 좀 바람, 바, 바람직하지 않다. 아, 쌍방향 브리핑제의 그 원래 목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러면 공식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좀, 어, 물려주시고 추가 질문은 좀 받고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